어머니 저는 친구도 없어요 얘기하는 하면서 저는 주변에 친구를 두려, 두려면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지불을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. 뭔가 사람들이 그냥 온전한 시선으로 나를 보, 바라보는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었었던 것 같아요. 한 번쯤 나한테 먼저 물어봐 주는 사람이 왜 없지 이런 생각을 했고, 그냥 가수고 연예인이고가 아닌 어, 너는 어때? 우리는 이런 어, 물음표를 가지고 사는데 너는 어때? 이런 것들 대화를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기를 바랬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가장 기억에 남는 친구들의 말 중에 하나는 너는 멤버도 있고 나도 있고 쟤도 있다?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이 정도면 너 괜찮게 살지 않았어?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분들의 말씀들 지금까지 맨날 생각하는 것 같아요.